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당시 정부의 검열은 언론사뿐만 아니라 민간인 기록물에까지 뻗쳤습니다. 그래서 개인도 이 오일팔 관련 기록을 남기기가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요. 한 시민이 기록한 당시 광주와 광주 시민들의 생생한 모습이 필름으로 남겨져 사십삼 년 만에 공개됐습니다. 하선아 기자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오일 옛 전남도청 앞에서 열린 민족·민주화성회. 시민 수백 명이 비상계엄 해제를 외쳤던 그때, 기존에 공개된 다른 사진들과는 달리 서로가 어깨동무한 모습입니다. 전남도청 정문을 막고선 경찰 앞에서 집회를 여는 시민들. 무자비한 진압작전 직전입니다. 공중전화 부스 안에 숨어 찍은 민간인들의 시신 사진에는 계엄군의 만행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전남도청 인근에서 사진관을 운영하던 고 최병오 씨가 촬영한 천구백팔십 년 오월의 기록들입니다. 최 씨는 당시 대학생이던 아들과 함께 현장을 누비며 아들의 어깨를 삼각대 삼아 광주의 항쟁을 기록했습니다.
저를 하나의 그 가림막으로 어, 해가지고 어, 사진을 촬영을 하시, 하시면서 저도 순간순간 그런 상황들을 어, 인상 깊게 느끼고 그랬죠.
정부 검열에 모두 소각된 줄 알았던 필름들은 이십여 년 전 작고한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빛을 보게 됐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오일과 이십일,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나흘간 촬영한 흑백과 컬러 사진 백삼십칠 점입니다.
그 당시의 정황이나 상황들을 좀 어, 추측을 하면서 오일팔 당시에 어떤 의미들을 담고 있는 사진들인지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가가 된 아들은 아버지와 함께한 광주의 오월을 그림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정권을 잡기 위한 군인들이 무도하게 광주 시민들을 지금 희생양으로 몰고 가고 있다, 뭐 이런 비슷한 말씀 하나 하셨고요. 다양한 자료를 좀 남기지 못한 게 아쉬움이 있다.
오일팔 기록관은 전문가 자문과 디지털화 작업 등을 거쳐 기증된 사진들의 사료로서의 가치를 분석할 계획입니다. KBS NEWS 하선아입니다.